이곳 마산 봉암갯벌은 그나마 습지 생태계가 잘 보존된 곳 가운데 하나입니다. 하지만 주변에 공단이나 조선소가 들어서면서 이제 원시 습지의 모습은 찾아보기 힘든 게 현실입니다. 이렇게 훼손돼가는 자연과 환경을 보면서 과연 우리 현대사회가 제대로 옳은 방향으로 나가고 있는지 의심스러운 것도 사실입니다. 오늘은 허정도 경남교육정책협의회 위원장이 추천한 책 무탄트 메시지를 통해 이런 고민 함께 해보겠습니다.
말로 모건이라고 하는 미국의 여의사, 자연치료의학을 전공한 그런 여의사인데 그 호주에 남아있는 그 원주민 한 부족의 초대를 받습니다. 목적지에 도착을 하니까 제일 먼저 요구를 하는 것이 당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버려라. 그리고 처음에는 이해를 못해서 뭘 버리라는 거지? 그러니까 지금 몸에 걸치고 있는 모든 것, 예를 들면 들고 있는 가방, 손에 낀 가락지, 그리고 신용카드, 신분증, 그리고 겉옷과 속옷까지 모두 버려라. 정말 황당한 일이었죠. 그런데 이 사십 일 동안 이루어진 이 여행 중간 지점을 넘어서부터 이 말로 모건이 왜 이 사람들은 이런 여행을 하는지 깨닫게 됩니다. 어, 사람은 자기가 지켜야 될 여러 가지 물질들, 그리고 자기가 늘 옳다고 믿었던 여러 가지 관념들, 이런 것들을 끝까지 지키고 있으면, 그걸 붙들고 있으면 인간 본연의 자리, 또 진실로 인간이 서야 될 자리와 그 생각점에 미치지 못한다. 그래서 이 사람들이 내가 가지고 있었던 모든 것들을 버리고 처음 자리에서 시작하라고 했구나 하는 걸 깨닫게 됩니다. 이것은 마치 그 법정 스님의 무소유 그 사상과 비슷한 이제 궤를 같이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?
불편을 넘어서 생명의 위협까지 이겨내는 여정이 손에 땀을 쥐게 합니다.
한편으로는 무모해 보이지만 그 속에 담긴 정신은 오히려 더 담대합니다.
대지를 파헤치고 강물을 더럽히고 나무를 뽑아서 버리고 이익만 있으면 산에도 산림을 불태워서 뭐 땅을 파고 하는 이런 온갖 행위로서 지구를 괴롭히고 자기 이익을 챙겨나가는 이것은 원래의 인간 모습이 아니었다. 그러니까 저 지금 현대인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별종인 돌연변이다. 그 마지막으로 이 원주민 참사람 부족이 그 우리 현대인들에게 남기고 떠나는 그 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만물의 어머니인 대지를 당신들에게 맡기고 우리는 떠난다. 당신들의 삶의 방식이 물과 동물과 공기에 그리고 당신들 서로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가를 깨닫기 바란다. 이 세계를 파괴하지 않으면서 당신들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아내기를 바란다. 무탄트들 중에는 자신의 참된 자아를 이제 막 되찾으려고 하는 이들도 있다. 충분히 노력과 관심을 기울인다면 지구의 파괴를 돌이킬 시간은 아직 남아있다. 이렇게 쭉 연결되는 글입니다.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. 깨닫고 빨리 원래의 모습으로 돌아가서 이렇게 허물어져가는 지구를 지키기를 바란다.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떠나주겠다. 이런 이제 마지막 메시지인데 굉장히 감동적이었습니다.
발간 당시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큰 반향을 일으켰던 책입니다. 실화인지 소설인지를 떠나 현대를 사는 우리에게 폭넓은 교훈을 남깁니다.
자기 개인의 집 안은 이 좋은 공기를 마시고 좋은 인테리어 속에서 살기를 원하지만 집 바깥에 있는 도시 환경에 대해서는 별 관심을 가지지 않는데, 사실은 우리 인생 대부분의 시간은 집 바깥 도시 속에서 보내거든요. 그런데 도시 속에 있는 바닷물이 더러워지거나 개천물이 아주 그 황폐화되거나 그리고 경관을 해치는 고층 건물들이 함부로 들어서는데도 뭐 그것을 별 관심 없게 바라보는 것이 우리 현대인들의 모습입니다. 자연 환경도 아주 중요하지만 우리가 몸담고 있는 도시 환경을 지키는 것은 우리 도시민들 뿐이기 때문에 우리가 살고 있는 도시 환경에 좀 관심을 가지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을 더 하게 되었습니다. 정말 편리하고 아주 그 진보된 과학 속에서 살고 있는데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정작 인간으로서 지켜야 될 것들을 많이 잃어버리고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. 그런데 이 무탄트 메시지라고 하는 책은 바로 이런 인간 본연의 모습을 잃어버린 현대인들에게 전해주는 호주 원주민의 메시지입니다. 그래서 이 책 안에는 정작 인간이 지켜야 될 것은 무엇이고 또 잃어버린 것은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아주 잔잔하게 잘 전해주고 있는 감동적인 책이라서 추천했습니다.
자연을 훼손하지 말고 인간의 욕심을 버리고 원래 맑은 영혼을 되찾자 같은 내용은 어쩌면 너무 전형적인 환경론자들의 이야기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런 현대사회에 저항하기 위해 더 이상 결혼도 하지 않고 후손도 남기지 않겠다는 참사람 부족의 결론은 지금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좀 더 진지한 고민을 강하게 설득하고 있습니다. 행복한 책 읽기입니다.